안녕하세요. 작은 다육정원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여러분, 연휴 너무 길었죠? 정말 여러분 연휴 동안 뭐 하셨어요? 여행 다녀오셨어요? 저는 가족들하고 밥도 먹고 영화도 보고 또 밀린 칼슘제도 제 다육들한테 좀 주고 요렇게 시간을 보냈답니다. 요거는 소인제 금인데요. 제가 이걸 2년 전쯤에 요거를 겨울에 이제 초창기에 사가지고 지금까지 잘 키워왔는데 세상에 그저께 칼슘제를 줄 때 얘를 바닥에 내려놨거든요. 그때 제가 뒤꿈치로 얘를 밟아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잎장이 5개가 다 분질러졌답니다. 딱 뭔가 밟았을 때 느낌이, 아, 나 지금 뭘 밟았다 라고 했는데 소인제 금인지는 몰랐는데 세상에 이거를 밟았는데, 얘가 지금 목대가 제가 이제 조금 오래 키우다 보니까 이 목대가 지금 완전히 고목나무예요. 살짝만 건드려도 이렇게 분질러지게 생겼거든요. 그래가지고 바로 다다다다다 이렇게 분질러져 버리더라고요. 세상에 얼마나 제가 마음이 아프던지. 제가 애지중지하면서 2년 동안 키웠던 건데, 2년 넘게 키웠던 건데, 아이고 아까워라. 아무튼 제가 이거 실방 같은데 소인제 금을 나오면 아직까지도 소인제 금을 좀 많이 어려워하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마침 요게 주남 다육농원, 그러니까 엑스플랜트에서 주남 다육농원이라고 이제 있거든요. 거기 보면은 그 사장님께서 제가 택배 받을 게 있었어요. 근데 따로 뭐 가지고 싶은 게 있냐고 저한테 선물 하나 해주고 싶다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제가 이게 소인제금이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소인제금 있나요? 이제 녹이 좀 들어간 소인제금 있나요? 물어보니까 이거 제가 물을 줬네요. 그러니까 사장님이 있다고. 그래갖고 요거를 제가 받았습니다. 라고 큰 걸 주고 싶었는데 사장님이 매장에 큰 게 없다고, 저 작은 거 되게 좋아한다고 요거 작더라도 보내주시라고 했더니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요 아담 사이즈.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샀을 때도 요만한 걸 이제 샀어요. 근데 얘는 지금 요렇게 녹이 쌩얼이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완전히 처음 샀을 때도 복륜이었거든요. 전부 다. 그래서 이제 좀 키우기가 힘들었는데 정말 제가 이거 꼬집기를 해서 이렇게 잎장 수를 늘린 거예요. 근데 꼬집기를 여러분 너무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목대가 <laughs> 진짜 가늘어져요. <laughs> 꼬집기도 적당히 하셔야 됩니다. 제가 봄가을로 꼬집기를 얼마나 많이 했는가. 진짜 여기도 아직 꼬집기 흔적이 있어. <laughs> 절대 무리해서 꼬집기를 하면 안 됩니다. 이제 그때 꼬집기에 초보님도 그러잖아요. 한참 재미 빠져가지고 꼬집기를 했는데 너무 많이 하시면 안 돼요. <laughs> 그러면은 줄기가 너무 가늘어집니다. 여기는 목대가 이상이 없겠죠?
소인제 금이 왜 어려울까요? 소인제 금이 이게 이제 우리 수관이라 그러죠. 여기가 너무 줄기가 이제 가느다라잖아요. 그래서 물주기를 이제 놓쳐버리면, 물을 규칙적으로 주는 게 중요한데 물타임을 놓쳐버리면 수관이 이제 말라버려요. 너무 작다 보니까 여기가. 그래가지고 여기 목대가 말라서 죽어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수관이 말라버려가지고 더 이상 이제 물을 흡수하지 못하니까 목대가 이제 죽어버려서 실패하거나, 아니면 얘는 또 뿌리를 많이 내주는 다육이가 아니에요. 보면은 아까 깊이도 뿌리가 없죠. 그리고 완전히 모래흙에, 강모래에 이렇게 심어 놓은 것 같거든요. 배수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니까 배수가 잘 되는 흙에 심은 것도 중요한데 또 물주기도 자주자주 챙겨줘야 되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물주기를 어떻게 맞추냐 <laughs> 이거죠. 근데 물주기 굉장히 쉬워요, 맞추기. 얘는 그냥 간 보듯이 하면 됩니다. 그때도 제가 표현을 요리 간 보듯이 이렇게 하라고 했거든요. 어떻게 하냐면 얘는 소인제금은 얘가 찐득찐득 하잖아요. 지금 봐봐요. 찐득찐득한 게 지금 아직 하나도 없거든요. 얘가 어제 제가 물 줬잖아요. 아직 흡수를 하나도 못했어요. 얘가 물을 지금 뿌리가 지금 젖어 있어가지고 어떤 상태인지 제가 지금 안 보이는데 얘는 많이 털지 않을게요. 보면은 뿌리가 탈락되는 게 있나? 아, 좀 있다. 얘를 이렇게 딱 심어놓고 자리 어느 정도 딱 잡았다. 잡는 모습도 제가 설명드렸죠. 심어놓고 살짝 얘를 뽑는 게 아니고 살짝 이거를 살짝 당겨봐, 당겨봐. 우리 머리카락 흰머리 탄력 있나 없나 이렇게 딱 잡아당기는 그런 느낌이 있죠. 그런 거 아시죠? 미용실에서 했던 거. 그런 것처럼 살짝 당겨봤을 때 얘가 딱 밑에서 잡는 느낌이 있다. 그러면 이제 자리를 잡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딱 뽑을 정도의 힘을 주면 안 돼요. 이렇게 잡았을 때 그렇게 딱 머리가 <laughs> 잡혀난다. 소인의 뿌리가 딱 잡고 있다는 느낌이 어느 정도 살짝 들었을 때 야를 딱 만졌을 때 찐득찐득하다. 그러면 얘는 물이 있는 거예요. 얘 잎장 사이에 물이 어느 정도 있는 거예요. 잎장 보고 판단하기가 나중에 시간이 가면 힘들어요. 뭐 윤기가 반질반질하네, 잎장이 통통하네. 얘는 보고 있기 힘들어요. 그렇게 알기가. 만져보면 돼. 그냥 가다가 한번 탁 건드려봐요. 찐득찐득하다, 물이 있다. 찐득찐득한 게 없었다, 없어졌다. 좀 약한데? 그럼 물 한번 주고 가고. 또 찐득찐득하다. 그러면 괜찮고. 가다가 또 한번 탁 이렇게 만져봐요. 찐득찐득한 게 없다. 그러면은 또 물 한번 푹 주고. 푹 주는 것도 저면 관수하라는 게 아니고 살짝 위에서 뿌려주든가 아니면 저면 관수 딱 물 담갔다가 그냥 빼는 정도. 그 정도로 주시면 됩니다. 뭐 어려울 거 없어요. 그렇게. 얘는 근데 여름에도 마찬가지고 겨울에도 마찬가지. 그렇게 물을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여름에는 얘가 물을 먹는 속도가 느리겠죠. 뿌리 안에서. 겨울에도 마찬가지 느리겠죠. 얘는 수관이 너무 얇기 때문에 겨울이고 여름이고 물 잘 챙겨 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잎장 보고 판단하지 말고 목대 보고 판단하지 말고, 그랬을 때는 이미 늦어요. 찐득찐득하다 그러면 물 주지 말고, 찐득한 게 하나도 없네? 그럼 물 주시고, 단 자리 잡았을 때요. 얘는 뿌리를 또 많이 내려주는 아이가 아니기 때문에 항상 나는 뿌리 내렸는지 아닌지 모르겠어. 요즘같이 따뜻하잖아요 지금. 이거 해놓고 심어놓고 일주일 뒤에 흐르는 물로 쓱 한번 물로 싹 한번 주세요. 배수 잘 되는 흙에 심었을 경우. 그럼 괜찮아요. 난 불안해. 우리가 물을 빨리 줘서 죽지 늦게 준다고 해서 절대 죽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냥 넉넉 잡아서 나는 얘 불안해. 죽을까 불안해. 일주일 후에 주세요. 괜찮습니다. 안 말라 죽어요. 일주일 후. 괜찮습니다. 하이 좀 띄우고 갈게요. 좀 지저분한 거 못 보잖아요. 꼬집기는 지금 좀 늦은 감이 있으니까 가을에 합시다 우리가. 요거는 저는 이거 너무 하고 싶어갖고 그 겨울에 얘 목대가 얘는 죽었네. 봐봐요. 여기 목대가 이미 죽었잖아요. 얘 봐봐요. 딱 하면 여기 수관이 이미 말랐어요. 말라. 꼬부러져 버리죠. 얘는 이미 수관이 말랐어요. 이렇게 살짝 작은 충격에도 얘가 굉장히 예민하거든요. 얘 아마 택배 오다가 아마 여기가 탁 건드려졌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살짝 거기가 분질러졌는데 그대로 이제 얘는 거기서 수명이 끝난 거죠. 이 가지가. 그만큼 예민합니다. 수관이 작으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심어줄게요. 뽁뽁이가 어디 갔는지 안 보여. 건강한가 안 건강한가 봐야 되는데 얘가 오늘 이거 촬영할 줄 모르고 내가 물을 줘버렸네. 건강합니다. 이렇게 했을 때 뜯어지는 뿌리가 없네요. 이제 괜찮습니다. 아, 이거 <laughs> 순간 내가 떨어지는 줄 알았어. 자, 이거 해놓고, 자, 요거는 프리티 다육에서 제가 뭘 샀는데 처음으로 구매를 하면 게시하면서 그 프리티 다육 사장님께서 화분을 주시거나 다육이를 주시거든요. 그러니까 프리티 다육에서 뭘 사려면 빨리 사셔야 돼요. <laughs> 바로 딱 사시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선물이 이렇게 요런 게 올 수도 있고 큰 게 올 수도 있고 다육이가 올 수도 있고, 아무튼 사장님이 랜덤입니다. 대신 사장님이 기억하신 분은 취향으로 좀 골라주시기도 합니다. 저는 작은 걸 좋아하니까 요거를 주신 게 아닌가 싶어요. <laughs> 자, 요거는 우리 강미자 언니가 준 화분에 제가 심어놨거든요. 근데 딱 이게 세트로 세상에 너무 마음에 들지. 이 세트를 화분을 또 주신 거예요. 아, 정말. 요거다가 심어주시겠습니다. 배수가 잘 되는 흙에. 어디로 앞으로 할까? 그리고 소인제는 살짝 깊이감 있게 심어주셔야 됩니다. 여기도 이미 말라오고 있네. 자, 이렇게 이 정도. 소인제금도 항상 찌까는 거 하나 갖고 지금 말만 많아가지고 진짜 <laughs> 뭐 하는 거야 내가 그래도. 이 정도. 자, 볼게요. 이 정도. 마음 같아서는 지금 두 개 합쳐하고 싶은데 지금 너무 달려가지고. 초창기에 제가 이만한 걸 갖다가 엄청 8,000원 주고 샀던가? 그때는 엄청 비쌌죠. 이게 너무나 갖고 싶은 거예요. 세상에. 그때 거금 8,000원 주고 샀으면 거금. 안 그래도 조금이 좋아했는데 요렇게 조그만 입장이 세상에 금일에 또 얼마나 가지고 싶었겠어요. 제가. 장난 아니었죠. 어머 죄송해요. 제가 또 던졌다. 장난 아니었죠 진짜. 아, 왜 자꾸 입장이. 얼마나 갖고 싶었던지. 잘잘잘. 됐어요, 됐어. 완벽해, 완벽해. 얘는 꼬집기는 제가 가을쯤 하겠습니다. 아, 그때 내가 진짜 꼬집기에 재미 붙이면 진짜 이거 꼬집기 해가지고 이만한 거 이 개수를 셀 수가 없어요. 너무 작아서. 아, 뭐 한다고 저렇게 꼬집기를 많이 해놨는가. <laughs> 재미 빠져가지고 막 얼굴 나오기를 얼마나 기다렸는가. 그때는 다육이도 또 몇 개 안 키웠잖아요. 맨날 보고 있는 거야. 어? 나왔나 안 나왔나. 이렇게 얼큰하냐.
딱 어느 정도 키우면 이렇게 안 만져봐도, 아, 우리 집은 열흘에 한 번 이렇게 감이 오는데, 그냥 이렇게 살짝 만져보고 주라는 거는 우리가 겨울이 있고 여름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이렇게 딱 만져보고 주라고 얘기한 겁니다. 자, 요거 이렇게 분갈이를 끝냈습니다. 오늘 요것만 할게요. 제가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벌써 시간이 돼버렸네요. 요거 한번
소인제금 분갈이를 마쳤습니다. 왼쪽 아이는 지금 제가 밟아가지고 옆에서 보면은 머리가 이렇게 텅 비었거든요. 좀 속상한데, 올여름은 그냥 넘어가고, 제가 가을에 다시 이제 분갈이를 해줄게요. 둘 다 똑같은 산토방 분에 심으니까 분위기가 비슷하니 예쁩니다. <laughs> 소인제 잎이 이렇게 찐득찐득거리는데 어떻게 이렇게 윤기가 반질반질한지 너무 예뻐요. 지금 이렇게 그늘인데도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해를 보고 자라지도 못하고 있는데 그래도 양호하게 자라고 있네요. 오늘 분갈이는 여기서 마칠게요. 여러분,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